가족만큼은 욕하지 말아달라며 억울함을 호소한 장성규. 장성규가 오요안나와 김가영 사이에서 촉새짓을 하며 불난집에 부채질한 게 밝혀지면서 욕을 시게 먹고 있는데 욕먹을 짓을 했다 아니다로 여론이 갈리는 중이라고. 먼저 장성규와 김가영은 같은 소속사였음. 2021년 김가영이 JTBC 스튜디오와 전속 계약을 체결하며 장성규와 한솥밥을 먹게 됐는데 당시 장성규가 본인 소속사로 오라고 권유했다는 썰이 있음. 두 사람은 2019년 10월부터 2년 넘게 라디오 굿모닝 FM을 함께 진행하며 친해진 사이. 반면 오요안나와 장성규는 운동을 함께하며 친해진 사이고 정확히 언제부터 알게 된 사이인지 밝혀진 게 없음. 오요안나는 2017년 JYP 13기 공채 오디션에 참가해 에르모스 뷰티상 수상, 2019년 전국 춘향선발대회 쑥 당선, 같은 해 SBS 슈퍼모델 본선 진출을 하며 방송가와 접점이 있긴 했으나 장성규와 친해진 시점은 2021년 기상캐스터에 합격한 이후로 추정. 이런 관계를 고려했을 때 장성규는 오요안나에 비해 꽤나 돈독한 사이였던 김가영을 손절하기 쉽지 않을 거임. 우스갯소리로 꼬꼬무 진행자가 아니라 직장 내 집단 괴롭힘 사망사건의 가해자 4명과 조력자 장씨로 등장하는 거 아냐? 그런데 여기에 한 사람이 등장해 라며 본인이 본인 이야기하면 웃길 듯 크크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은 장성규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